일상적으로 영어 듣기나 말하기에서 이상하게 긴장하면 더 들리지 않고 또한 더 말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영어 독해에서 시험 볼 때는 해석이 안 되다가 집에 와서 보면 해석이 되는 이유는 뭘까? 이 모든 것의 이유를 알면 접근법도 어느 정도 정해지겠죠. 그 접근법을 미리 써놨습니다. 자, 이유를 알면, 원인을 알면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거죠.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밑에 있는 지문에 바로 답이 나왔습니다. Anxiety, 불안, 걱정 이런 것들이 결국에 우리의 모든 기능을 정지시켜서 어, 실제 우리가 말도 또 듣지도 못하게 된다는 거죠. Anxiety has a damaging effect on mental performance of all kinds of. 이 불안과 걱정은 damage 있는 damage 효과를 아, 손상을 일으킨다는 거죠. 정신적 수행 능력, 모든 종류의 정신적 퍼포먼스에 damage를 가할 수 있어요. It is in a sense a useful response gone awry. 자, 이것은 어떤 점에서 그러한 유용한 대응이 gone awry, 엉망이 된 그러한 경우가 되겠죠. Overly zealous mental preparation for the anticipated threat. 과도하게 열정적으로 정신의 대비를 한 거죠. 예측되는 위협에 대해서. But 그러나 such 그런데 such mental rehearsal is disastrous cognitive static. 자, 그와 같은 정신적인 리허설, 예행 연습은 파괴적인 인지의 정체 상태가 됩니다. 결국 정적 너무나 무장시키면 파괴적인 정신의 인지적인 정체 상태, 멋모르는 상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When it's come to 뭐가 됐을 때 그것이 그것이 trap in a stale routine, 그런 판이한 진부한 루틴에 사로잡혀서 captured attention, 관심을 사로잡아 버리고 intruding on all other attempts, 모든 시도를 방해해 버리니까 focus elsewhere, 다른 곳에 초점을 맞추는 모든 시도를 다 방해해 버리니까 인지의 정체 상태가 되는 거죠. 너무 긴장하면 그러하죠. Especially anxiety undermined intellectual intellect. 특히나 이 불안과 걱정은 뭘 손상시킵니까? 지능을 손상시킨다. In a complex intellectual demanding and high pressure task. 복잡하면서 지적으로 많은 걸 요구하는 힘든 그러며 매우 높은 압박이 가해지는 일들, such as 이를테면 that of air traffic control, 그러한 항공 통제탑에 있는 사람들, 통제원들의 그런 임무 같은 경우 예를 들면 having chronically high anxiety, 만성적으로 높은 그런 긴장감, 그러니까 불안감은 is almost sure predictor, 거의 확실한 예견자가 되죠.
A person will eventually fail in training. 훈련에서 결과적으로 실패하게 될 그런 예측자이다. The anxious are more likely to fail even given superior scores on te- intelligence test. 그래, 불안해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심지어 높은 superior score, 그런 지, 지능 테스트, 아이큐 테스트 같은 그런 지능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스코어를 고려해 보더라도 이건 더 많이 실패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As a study of one thousand seven hundred ninety students, 그런 천칠백구십 명 연구, 학생들의 연구에서 in training for air traffic control post discovered, 항공교통 통제 직책에 대한 연구, 훈련에 있어서 어, 천칠백구십 명 학생들의 연구가 있었나 봐요. 그 통제원에 대한 그 훈련에서 발견된 대로 그렇다. The anxiety sabotages academic performance of all kinds. 이런 불안과 걱정은 sabotage, 뭘 방해한다? Academic, 학문적인 수행 능력, 모든 종류의 학문적인 수행 능력을 방해한다. one hundred twenty-six different studies more than 백이십육 번의 여러 가지 다른 연구가 more than six, uh, six, thirty-six thousand people, 삼만 육천 명 이상에 관한 이상의 사람을 가지고 했던 백이십육 번의 연구, 그것이 found, 발견한 것은 the more prone to anxiety a person is, 더 많이 취약할수록, 불안에 더 취약한 사람일수록 the poorer his academic performance is, 더 못하더라. 그의 academic 수행 능력이 더 못해지더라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언어라는 것도 그러한 영향력을 반드시 갖게 되죠. 그래서 영어 듣기나 말하기에서는 말하기에서는 중요한 것이 뭘까요? 과연 집중할 수 있으며 동시에 편안해야 됩니다. 결론 나온 거예요. 접근법은 하시면서 뭔가 집중이 되는지 그리고 편안한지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 동시에 빠르게 해석이 되는지 빠르게 말하는 게 들리는지도 당연히 검사를 계속 해봐야 되죠. 빠르게 하더라도 불편하지 않는지 이런 것까지. 빨리 말하라고 긴장하며 노력하지 말고 또 천천히라도 편하게 집중해서 하는 연습이 더 중요하겠죠. 그러면서 영어 듣기 말하기에는 불안과 걱정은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단어 시험을 본다면서 옛날에 테스트를 보는 거 요거 좋지 못해요. 불안과 걱정이 동반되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는 암기가 될지 모르나 이후에 하루만 지나도 다 까먹는 기현상이 나타나죠. 그러면서 반복하면서 암기하면서 영어를 괴롭히는, 영어로 자신을 괴롭히는 나쁜 방법 중에 가장 나쁜 방법이 단어 시험이에요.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정답은 정해졌습니다. 집중과 동시에 편안해야 된다가 정답이에요.